들은 말씀을 실천해요 라는 제목이에요. 예배시간에 들은 말씀을 실천해요. 실천이 무슨 뜻이지? 우리 친구들 아나? 실천? 어려운 말인데 실천이라는 것은 예배시간에 들은 말씀을 순종해요 라는 뜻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요. 예배시간에 들은 말씀대로 행동해요. 이런 뜻이에요. 오늘 말씀 요절 읽어봅시다. 목사님 따라서 해봅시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같으리니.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마태복음 7장 24절 말씀.
아멘.
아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목사님 말씀 어려울 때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머리를 좋게 만들어 주셔서 잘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계속해서 요즘 우리 예배에 대한 말씀 듣고 있어요. 예배는 무엇이냐면 다윗왕처럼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절을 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지? <laughs> 우리 채은이 오늘 너무 예쁜데요. 자, 그래서 지난번처럼 그치? 손을 들고 주님 앞에 예배할 수도 있고, 그치? 무릎을 꿇고 예배할 수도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오늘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냐면 예배만 드린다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말씀만 잘 듣는다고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이게 웬일이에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너무너무 예배 잘 드리는데, 너무너무 말씀 잘 듣는데, 우리 예수님께서 기뻐하실 줄 알았는데 그것만 가지고는 안 된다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럼 뭐가 더 있어야 될까? 예배 잘 드리고 말씀 잘 듣고 있는데 뭐가 더 있어야 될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봅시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계세요. 이제 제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이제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로 가시면 우리 제자들이 하나님 예수님 믿는 사람들에게 말씀을 잘 가르쳐줘야 돼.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말씀으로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지. 목사님한테 들은 말씀을 우리 친구들이 계속해서 다른 친구들에게 또 전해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 똑같이 말씀하신 거야. 얘들아, 너희들 입으로만 입으로만 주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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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주님을 믿습니다. 저는 주님의 것입니다. 제가 가진 모든 것들도 주님의 것입니다. 말로만 그러는 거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어떤 사람이 들어가냐 하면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이런 말씀하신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야? 말로만 예수님, 예수님은 저의 주님이십니다. 이렇게 말로만 하는 거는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 실제로 순종하고 행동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어. 이야기를 하나 해주셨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말씀을 듣고서는 그냥 말씀 들었구나. 참 좋은 말씀이다. 예배 드리고 그냥 예배하는 친구들. 우태기 아버지가 또 말씀하시네. 그런 친구들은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또 행동하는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이다. 말씀을 하시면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자, 이야기를. <laughs> 우태기가 일이 있어서 먼저 갔나 봐요. 자, 이야기 하나 해주셨는데 어떤 이야기냐면 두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두 사람. 집을 짓는 두 사람이 있었어. 집을 짓는 두 사람이 있었는데 한 사람은 어디다가 집을 지었냐 하면은 우리 친구들 바닷가 가서 모래 가지고 모래놀이 한 적 있어요? 그치. 바닷가에서도 모래놀이 하고 요즘은 또 모래놀이 할 수 있는 곳이 많잖아요. 그쵸? 근데 모래놀이 하는 그 모래 위에다가 집을 지은 거예요. 어떤 사람, 한 사람은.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어디다가 집을 지었냐 하면은 반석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 반석이 무엇이냐면 아주 단단한 돌이에요. 돌 위에다가 집을 지었어요. 한 사람은 모래 위에다 짓고 한 사람은 반석 위에다 지었는데 집을 진 사람은 두 사람 다 집을 아주 잘 짓는 사람들이야. 아주 아주 멋있게 집을 지었어요. 그런데 이게 웬일이에요? 이게 웬일이에요? 비가 막 오네. 비가 막 와가지고 홍수가 나버렸어요. 홍수가 났어. 물이 계속해서 차오르고 바람이 막 불어요. 이게 웬일이에요? 집이 무너지게 생겼네. 어떤 집이 무너졌을까? 모래 위에 세운 집이 무너졌을까? 아니면 반석 위에 세운 집이 무너졌을까?
모래가.
그렇죠. 모래 위에 세운 집이 무너졌죠. 왜냐하면은 우리 친구들 모래놀이 해봤죠? 이렇게 모래놀이 해가지고 쓰러뜨리는 거 쉬워요? 안 쉬워요?
완전 쉬워요.
완전 쉽죠. 그런데 이렇게 큰 바위를 쓰러뜨리는 게 쉬울까 안 쉬울까?
완전 안 쉬워요.
아, 완전 안 쉬워요. 우리 친구들은 목사님도 못해. 아마 우리 선생님이나
다이아몬드 곡괭이는 있어야 돼요.
다이아몬드 곡괭이요? 그래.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지.
아이템이 아이템.
그래요. 그거 그렇게 세우는 건 어려워요. 이게 아무리 바람이 많이 불어도, 그치? 이 집은 무슨 집이냐 하면은 우리 친구들의 믿음의 집이에요. 믿음의 집. 믿음의 집을 모래 위에다가 세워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바로 넘어져요.
바로 넘어져요.
언제? 이런 코로나 같은 게 있을 때. 코로나 같은 게 있을 때, 에이, 그냥 예배 안 오지. 코로나가 위험하니까 예배도 안 오고, 그리고 또 어디가 힘든 일이 있을 때, 에이, 교회 끊어버리지. 형님들은 그런 사람들 많다니까? 교회를 끊는데요. 그럴 수 있어요? 에이, 예수님 안 믿어버리지. 난 예수님 이제 안 믿을래. 예전에 목사님 친구들 중에도 있어요. 어렸을 때는 교회 다니다가 나중에 크면은 교회 안 다니는 친구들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처럼 대학생 되면 안 다니는 친구들 있어요. 왜 그래요? 예, 자기 믿음의 집을 어디다가 지었어요? 모래 위에다 지었어요. 그리고 그런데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분들이 있어. 우리 친구들의 엄마, 아빠, 우리 부장님, 우리 선생님들은 이렇게 믿음을 잘 지켰어요. 그래서 반석 위에 지은 집이지. 그런데 지금 예배 예수님 잘 믿는다고 해가지고 계속해서 우리의 믿음이 계속해서 반석 위의 집처럼 든든해질까? 아니에요. 계속해서 우리는 믿음의 반석 위에다가 집을 계속 지어야 돼. 어떻게 하면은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 예배시간에 들은 말씀을 잘 지켜라, 순종해라, 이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예배 시간에 말씀만 잘 듣고 또 예배만 잘 드리고 밖에 나가서는 똑같이 예수님 안 믿는 친구들하고 똑같이 엄마 아빠 말씀 안 듣고 친구들하고 싸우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늘 말씀에서 목사님이 말씀하셨어. 예배 시간에 말씀 잘 듣고 그것을 실천해라. 또 어떤 때는 목사님이 이런 얘기도 하지. 엄마 아빠 말씀에 순종해라. 이런 말씀도 전해주고요. 친구들끼리도 사이좋게 지내라. 이렇게 말씀해 주셔. 그런데 예배 시간에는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네, 이렇게 손 말씀 말하고 말로만 네 하고 또 교회만 딱 지나가면 아니면 요 밖에서 쉼터에만 나가도 엄마 아빠 말씀 안 들으면 돼요, 안 돼요? 여기서는 네, 목사님, 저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엄마 아빠 말씀 잘 들을래요? 얘기해놓고 여기 잠깐만 나가서 여기 밖에 나가면은 엄마 아빠 말씀 안 들으면 돼요, 안 돼요? 그런 친구들은 어떤 친구들이야? 모래 위에다가 자기의 믿음의 집을 짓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어린이들만 그럴까? 아니에요. 목사님도 그렇고 우리 선생님들, 엄마들도 똑같아요. 우리는 다 같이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다 말씀 시간에 들은 그 말씀을 행동해야 돼. 그래야지 우리의 믿음이 굳건하게 자랄 수 있는 것이에요. 이제 예수님께서 오신 강림절인데 강림절 기다리는데 강림절을 기다리면서 예수님 말씀 생각하고 또 우리가 또 언제 또 예배를 이렇게 모여서 드리지 못하는 때가 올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온라인으로 또 예배 잘 드리면서 우리의 믿음을 계속해서 든든히 세워나가는 우리 삼청교회 유치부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도 주님을 사모하여서 예배를 사모하여서 이 자리에 나온 친구들이 있습니다. 주님, 이들의 마음을, 이들의 믿음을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친구들도 있습니다. 예배에 나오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 그 친구들에게도 집에서 예배하는 친구들에게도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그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